구독! 네, 안녕하세요, 다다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윈터 시즌 2016년 새로운 시즌이 시작이 되었고, 지금 상자가, 제가 지금 상자를 많이 뜯을 건데, 일단 첫 번째로 이건 햇살 상자입니다. 과연 찾아? 핫? 58 25개? 뭘까 이거? 아단의 뭐 저한테 필요 없는 거네요. 미지의 상자. 지금 제가 3166인가이스가 있어요. 일단은 아드레스를 삽니다. 아드레스를 일단 구매를 하고, 잠금 해제하고 할 때 스킨이 뭐 있나 보고, 오, 그렇네요. 뭐 딱히 지금 뭐 살 게 없잖아. 살 게 없으니까 갑시다 여러분들. 가자 가자. 58야 99개 나와 나. 뭐야, 이 티어 초기 안 됐네? 따라라. 이거 티어 초기 안 됐네요. 여러분들 갑시다. 일단은 미제 상자가 뭐 100만 58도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스킨들도 나올 수 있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갑니다. 그냥 맛보기 그냥 깔끔하게. 하나, 둘, 셋. 뭐죠? 저 미지 열쇠는 뭐지? 아, 이걸로 뜯는 건가 보다. 58 2개, 58 2개, 100만 개 터졌으면 좋겠다. 아, 첫 번째는 나가리입니다. 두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가자. 가자. 두 개, 두 개, 여덟 개. 잠깐만. 아니, 중복 보상도 나옵니까? 아니, 씨. 네, 세 번째 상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중복 보상도 나오는구나. 두 개, 다섯 개. 아, 너무나 아쉬운 걸. 두 개. 야, 진짜 안 뜬다. 아, 하다못해 58 100만 개라도 나오면은 대박인 건데. 다섯 개, 다섯 개. 열쇠 한 개. 어우, 다행이다. 갑니다. 왜 긴장감이 없다, 근데. 아, 스킨 좀. 뭐야, 열쇠 또 나왔어? 아, 근데 이거 창조 경제인데, 이거? 열쇠 하나로 계속 뜯는다. 나와라, 또 나와라, 열쇠. 또 나왔어. 나이스. 오케이. 아니, 58만 계속 얻고 있습니다, 저는.
3개, 5개, 12시간, 2개. 아, 안 뜬다. 나이스, 열쇠 1개, 5개, 92글로리, 1, 1개. 아유, 씨. 열쇠 나와서 다행이지. 5개, 열쇠 나이스. 열쇠가 한 번에 2개 나올 수도 있나? 야, 너 지금 58 몇 개니? 이러면. 58이, 야, 200개 됐네, 58. 오, 상당한데, 이거? 좀 나와라. 아, 이거 열쇠 먹었다, 이거. 이게 열쇠 먹으면은 저기 열쇠가 보유가 떠거든요? 2개. 여기 열쇠 있어. 이렇게. 하하. 아, 이번엔 열쇠 안 나왔습니다. 좀 빨리 스피드하게. 안 뜨는데? 스킨? 한번 한정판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는데? 야, 58 8개, 2개. 안 뜨나봐. 와, 페탈만 더럽게 잘 나오네. 아까. 페탈은 또 어떻게 나왔냐, 근데. 열쇠 이번에 나왔다. 아싸. 안 떠요, 여러분들. 델롬델인가, 이게? 그 유명한? 아, 이번엔 열쇠 안 떴고. 허허, 델롬델. 이게 아마 이제 이거 까면 마지막이거든요? 아, 안 나오나? 아, 마지막! 간다. 열쇠 나왔다. 다행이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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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진짜로? 마지막. 열쇠 하나 더 나왔다. 어우. 뭐야. 아, 제발 마지막. 가버려. 아, 안 나왔어, 열쇠 이번에. 어? 야, 역시 마지막이라는 거. 아. <laughs> 아, 이게 뭡니까? 58 약 200개 벌었다, 200개. 와, 58 200개면은, 와, 뭐 하나 살 수 있겠는데? 아, 58이 200개. 아, 이거 450개야? 아, 이거 사고 싶은데, 하나. 아, 정말. 뭐, 여름 축제 이런 건 다 살 수 있는데, 이런 건 별로 살 그게 아니고. 아, 정말 아깝네요. 네, 여러분들, 이렇게 아이스, 2000 아이스를 사용해서 또 저렇게 했고, 했는데, 야, 스킨이 뭐, 진짜 확률이 쓰레기다. 그리고 100만 58이 나올 수가 없어. 저거 아마 확률이 0.0000000000001% 같아요.
그렇기 때문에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신캐 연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그러면은 예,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, 좋아요 한 번씩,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했고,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